야, 이거 레나타 릉마면, 아, 잠깐 하이랜더의 가능성이 좀 있긴 하거든? 레나타 릉마면 하이랜더 덱의 가능성이 좀 있어서 이것도 알바트로스 잘만 섞어 넣으면 상대방 좋아 죽을 것 같은데? 아우, 좋아 죽는 건 나였구요? 아니, 역겨워 진짜 이 카드. 제가 제일 싫어하는 카드는 아니지만 아무튼 제일 싫어하는 건 밀고자고 그 다음이 초소야. 오른쪽에서 나온 물귀신으로. 근데 다 비싸게 쓴다 생각하면 돼 그냥. 어차피 별 상관없어요. 일마나 더 주고 쓰면 되지 뭐. 꼭 정해진 코스트에 써야 되나. 일마나가 아니었네. 이마나 더 쓰고 더 주고 쓰면 되지 뭐. 이마나 더 주고 쓰면 되죠 뭐. 삼마나까지는 안 가잖아, 그치?
종말의 시작.
자, 일단 알바트로스 다시 부활시켜주고요. 삼마나까지는 안 올라가니까 괜찮아. 뭐 카드 이 코스트 비싸게 주고 쓴다고 큰일 나는 거 아니잖아. 오케이? <laughs> 벌써 나왔네? <laughs> 야, 근데 빨리 나오면 안 돼. 빨리 나오면 하이랜더 때문에 빨리 나오면 오히려 안 좋아. 이거 미리 죽여두죠 그냥. 괜히 하이랜더 때문에 이상해질 수도 있으니까. 아, 근데 하이랜더가 아니구나. 초소가 두 마리 나왔는데 뭔 하이랜더임. 바보예요. 바보였구요. 덕사.
네가 보인다.
오, 좋은데? 드디어 이 악질 같은 놈을 다 정리할 수 있다. 영혼의 절규, 쓰레기 투척? 쓰레기 투척 나쁘지 않은데요? 나중에 필드가 먹혔을 때 한 번에 다 던져 넣을 수 있으니까. 일단 지금까지 몇 마리 넣었냐? 여섯 마리 넣었죠, 총? 놀랍게도 핸드의 하수인이 없고.
전 주인을 자리에서 끌어내릴 시간이다.
이거 그냥 지금 대규모 실성해도 되겠는데? 치고 치고. 아, 근데 다 정리가 안 되는구나. 비싼 거부터. 알갈론. 이러면 그냥 싼 거를 먼저 할 걸 그랬다. 그냥 굳이 낼 필요가 없긴 한데. 그냥 냅시다.
나는 모든 미래를 보았다.
어차피 두 마리니까.
넌 여기까지다.
어차피 이거 자이렐라 쓰면은 영능 다시 바뀌긴 하는데 뭐 다시 내면 또 바뀌죠?
아, 근데 아직 만족할 만큼 많이 넣진 못했어. 진짜 많이 넣어야 되긴 하거든요? 아직 좀 부족해. 어, 아무것도 안 하나? 육마나가 남았는데? 어, 아무것도 안 하네? 그러면 다시 창조 프로토콜? 아직 자이렐라 쓰기에는 좀 부족해. 여섯 마리밖에 안 들어가거든요? <laughs> 이러면 열 마리? 이러면 열 마리 들어가잖아. 근데 아직 열 마리로 만족 못했는데? 열 마리 열 마리 하면 스무 마리 들어가는 거거든? 고작 스무 마리? 적어도 서른 마리 이상은 넣어야 되지 않을까? 우리 명색이 크리스마스인데요? 서른 마리 넣어야지. 심해의 물결. 이러면 일단 열 장은 확실히 들어갔고. <laughs> 두 번째 알바트로스. 일단 이건 무조건 써야겠죠? 쓰는 건 맞고. 열 교환. 룬새기기. 할 게 없네. 일단 영능은 무조건 쓸 거야, 그치? 절대 안 되지, 절대 안 되지. 아, 근데 알바트로스 두 마리 살아난다 생각을 하면은 <laughs> 근데 그 전에 다른 게 너무 많이 죽었죠? 이거 절대 안 돼. 어, 망대살! 이거 쓰면은 무조건 알바트로스죠? 열두 마리째! 열두 마리째 알바트로스. 오! 야, 다시 섞으면 알바트로스 이- <laughs> 알바트로스만 나올 수도 있는데? 근데 너무 그건 확률이 낮다. 일곱 장, 일곱 장 중에 그래도 한 두 장은 알바트로스이지 않을까? 이게 알바트로스가 안 나와? <laughs> 나오죠. 어, 야, 다시 넣자! 지금이 기회다. 다시 넣어. 우리 한 턴만 좀 돌아갈까요? <laughs> 조금만 살짝, 살짝 돌아가 봅시다. 안 죽을 수도 있으니까. 모독이 있나 본데? 어, 아닌가? 뭐지? 아, 심해 물결. 심해 물결이 하나 더 있나 보네요. 이러면? 지금까지 몇 마리 들어갔어? 자이렐라 쓰면은 거의 스물 몇 장이 더 들어가는 것 같거든? <laughs> 스물, 스물네 장? 적어도? 적어도 스물네 장?
지금 되게 사십일 장 있지.
종말이 다가온다.
<laughs> 이거 쓰면 육십 장 가득 채워진다. 아! 아파요, 아파요, 아파요. 어어? 잠깐만, 안 되는데? 어, 안 돼, 안 돼.
우리가 사랑하는 이들은 절대 사라지지 않아.
육십 장 가득 채워주고 일단은 알바트로스 한 번, 몇 번 들어가냐? 일단 확실한 건 육십 장까지는 무조건 채워진다는 거야. 오십칠, 오십구, <laughs> 육십!
시간이 없어요.
캬, 육십 장이 최대거든? 이젠 계속 터질 거야. 어, 안 들어가네, 이제. 일단 육십 장 다 넣었어. 이건 알바트로스 이제 안 뽑으면은 그게 말이 안 돼, 오히려. 역화로 알바트로스 세 장을 드로우를. 알바트로스밖에 안 나올 텐데. <laughs> 야, 다시 넣어, 다시 넣어. 다시 넣어야 돼. 열심히 뽑았구나. 어, 다시 들어가. 어디서 어디서 뽑으려고 다시 들어가. 그리고 다시 알바트로스. 되게 거의 반 이상이 알바트로스여가지고. 아, 잠깐만. 우리 저주 때문에 죽을 수가 있나? 야, 그래도 알바트로스가 오십 몇 장이 들어가 있는데 <laughs> 안 죽겠지? 이거 죽으면 문제 있는 거임. 사 디. 일단 힐 한 다음에 영능을 바꿔서 우리 알바트로스 뽑게 해주죠?
나는 모든 미래를 보았다. 너는 여기까지다.
자, 손패 통제 들어갑니다. 검은 폭탄! 절대 안 되지. 알바트로스 뽑아야지. 뭔 검은 폭탄이요. 화염의 역병을. 자, 아, 영능을 근데 누르면 알바트로스밖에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브라! 아! 야, 잠깐만, 이거 심해 저주 있나봐요. 아, 깜짝이야.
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?
아, 그 물귀신 그, 그거 있는 줄 알았네. 깜짝이야. 왜 사람을 놀래키고 그래. 아무것도 없었잖아. 모든 아군 하수인, 아, 모든 하수인을 침묵시키고 처치합니다. 아니면 천체일치로 알갈론을 다른 걸로 바꿉니다. 일단은 좀 정리기가 필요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체력 회복하고 부활.
<gasps> 야, 진짜 큰일 날 뻔했네. 이거 다음 턴에 어지간하면 죽었잖아, 이러면은. 응, 바닥에. <laughs> 생명 연장. <laughs> 요, 위험했다. 잘못하면 죽을 뻔했어. 어차피 알바트로스 뽑았잖아. 빨리 내. 그거 말고 다른 거 없잖아, 너. 일단 손에 브란 두 개는 확실하고, 브란 두 개. 그 다음에 이것도 알바트로스 두 개지 않을까? 어지간하면은? 지금 되게 거의 사십 장 가까이 들어있거든요? 아! 설마 포기했나요? 아, 설마 흑마 선수 고작 이 정도로 포기했나요? 아직, 아직 그래도 미래가 있을 텐데. 아, 이거는 포기를 한 것 같죠? 아, 아직 그래도 끝난 건, 끝난 건 아니었는데? 아, 이거를 빡종을 해버리다니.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. <laughs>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빡종을 해버렸어.